2025년 10월에는 64년 용띠분들께 뜻밖의 인정과 칭찬이 따라오는 따뜻한 기운이 찾아옵니다. 올 한 해 쌓아온 노력들이 드디어 결실로 이어지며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달이 됩니다. 하지만 때때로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 속상했던 기억이 있으셨을 겁니다. 일이 더딘 것 같거나 가족과의 소통이 답답하게 느껴지셨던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번 달에는 그 고민들이 서서히 풀어지고 작은 변화가 큰 기쁨으로 이어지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이 기운을 더 크게 불러오는 방법까지 소상히 알려드리니 꼭 함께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는 이달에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마음 담아 따뜻한 기도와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64년생 용띠의 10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기는 땅의 기운이 무르익고 하늘의 빛이 따스히 내리쬐는 때입니다. 불의 온기가 땅을 드듯 용띠에게 새로운 변화와 성장의 물결이 찾아옵니다. 올해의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지면서 매달 쌓아둔 경험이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는 시기가 바로 이 10월입니다. 용띠와 이달의 만남은 마치 깊은 산속 맑은 샘물이 서서히 시내를 이루듯 잔잔하면서도 힘있는 에너지가 움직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이 때를 만나면 꽃을 피우듯 이번 달 용띠에게도 새로운 기회와 복이 다가오게 됩니다. 이 달은 온화한 마음으로 세상을 대하면 그만큼 넉넉한 복이 쌓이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살펴보면 올해는 부드러운 바람과 같이 유연함이 강조되고 10월의 불같은 기운이 용띠의 힘찬 땅의 기운과 어우러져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용은 본래 강인하고 씩씩한 기운을 가졌는데 이번 달에는 그 안에 따뜻함과 너그러움이 더해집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과 조화롭게 어울릴 수 있는 여건이 커지고 크고 작은 일들에서 인정과 신뢰를 얻게 됩니다. 특히 올해 일어난 크고 작은 변화가 이 달에 들어 더욱 분명해지며 묵묵히 노력해온 것들이 조금씩 드러나고 열매를 맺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의 가장 좋은 점은 오래 지켜온 소중한 인연이나 관계에서 기쁨과 감사가 크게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모르고 지나쳤던 주변 사람의 배려나 덕이 이번 달에는 마음으로 더 크게 다가옵니다. 어려웠던 일도 누군가의 도움으로 술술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믿고 의지하는 유대감이 강해집니다. 이 달에는 반드시 작은 칭찬이라도 아끼지 말고 주변 사람에게 격려와 고마운 마음을 자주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교에서는 좋은 말 한마디가 큰 복을 짓는다고 하니 따뜻한 말과 미소가 평소보다 더 큰 기쁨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취미나 배우고 싶던 공부에도 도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이나 걱정이 올라올 때마다 깊은 숨을 쉬고 마음을 맑게 비우는 연습을 해보세요. 생각보다 좋은 일들이 연이어 일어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전에 어려움이 있었던 일들이 갑자기 해결의 실마리를 찾거나 잃었던 물건을 다시 만나는 등 운이 트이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기회에 잠시 멈춰서 자신이 원하는 삶의 방향을 재정비하면 앞으로 더 큰 복이 들어오게 됩니다. 놓치면 아쉬울 대박 신호는 가까운 친구나 가족 등 소중한 인연이 예상치 못한 선물을 주거나 따뜻한 말을 건너는 순간입니다. 이런 마음은 모두 복의 씨앗입니다. 이 시기에 조심해야 할 일은 지나친 걱정이나 조바심을 내는 것입니다. 모든 일이 순리대로 흘러가고 있으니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모든 것이 자연스레 풀리게 됩니다. 다음으로 64년생 용띠의 10월 금전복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을이 깊어지는 이 10월은 따사로운 햇살도 서서히 부드러워지고 대지의 기운이 차분해지는 때이지요. 올해의 흐름을 기준으로 보면 용띠분들에게는 오래 묵혀왔던 마음의 씨앗이 조금씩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으려는 조용한 움직임이 보입니다. 이 시기는 특히 땅속에 보물이 감춰져 있다가 때가 오면 저절로 빛을 내듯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자연스럽게 금전운으로 연결되기 쉬운 흐름이에요. 용띠는 원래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에너지가 강한 띠입니다. 10월에는 그 기운이 가을의 넉넉함과 어우러져 한결 여유롭고 안정된 금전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큰 변화보다는 그동안 해온 일에서 작은 이득이 차곡차곡 쌓이며 소소한 기쁨이 연이어 들어오게 됩니다. 이 달에는 혼자만의 힘보다는 가족이나 가까운 이들과의 따뜻한 교류에 좋은 흐름이 숨어 있습니다. 주변 사람과 마음을 나누고 오래된 친구와 작은 약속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예상치 못한 금전복이 따라붙게 해주는 힘이 작동하는 것입니다. 10월의 가장 좋은 점은 용띠가 지닌 꾸준함과 신뢰가 이제야 빛을 보기 시작한다는 데 있습니다. 남들이 눈치채지 못한 곳에서 용띠가 걸어온 길이 조용히 인정받고 덕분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뜻하지 않은 곳에서 귀인을 만나 조언을 받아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너무 아끼지 말고 작은 정성이라도 주변과 나누는 것입니다. 나눔은 곧 복으로 이어지며 남에게 준 것이 본인에게 배로 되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또 마음 한켠에 머물고 있던 고민거리가 있다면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누군가 믿을 만한 사람과 조용히 얘기해보세요. 예상외로 쉽게 풀리는 실마리가 열릴 수 있습니다. 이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갑작스런 금전의 기회라기보다는 오래된 인연을 통해 새 일을 시작하게 되거나 예전부터 바라던 일에 도전할 실마리를 잡게 됩니다. 뜻밖의 예전 지인에게 연락이 오거나 마음이 맞는 동료와 새로운 계획을 세우면서 즐거운 소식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이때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본인의 작은 친절이나 배려를 칭찬받거나 고마움을 표현받을 때입니다.
이런 때는 새로운 복이 들어오는 문이 열릴 수 있으니 순간을 소중히 기억하시고 겸손히 감사하는 마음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무리로 10월에는 자신만의 고집을 잠시 내려놓고 누군가의 이야기에도 귀를 기울이면 걱정이 웃음으로 바뀌는 일이 종종 생길 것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니 따뜻한 마음과 베푸는 손길이 용띠의 금전복을 한층 더 넓혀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64년생 용띠의 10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 용띠에게는 오랜 기다림 끝에 만나는 아침 햇살처럼 잔잔한 기쁨과 뜻밖의 행운이 찾아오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올해는 나무처럼 곧고 굳은 마음가짐이 필요했던 한 해였다면 이달에는 기다림에 대한 보답과 작은 기적이 자연스럽게 따라붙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용띠의 힘찬 성격과 올해의 부드러운 흐름이 조화를 이루어 평소보다 한결 여유롭고 따스한 운이 들어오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불교에서는 복은 그릇을 넓히는 사람에게 오듯 이달 용띠는 마음을 열고 주변과 함께 나누는 삶을 실천하면 생각지 못했던 소득이나 기쁜 만남이 더해지는 구조입니다. 이 시기 용띠에게 유독 좋은 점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성실함이 칭찬받고 인정받는 상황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용띠는 본래 용기와 추진력이 뛰어난 띠지만 올가을에는 지혜와 관용이 자연스럽게 더해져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부드럽고 따뜻해집니다. 누군가를 도와주거나 작은 정성을 베풀 때 오히려 큰 복이 되돌아오는 흐름이 있으니 마음을 활짝 펴고 나눔을 실천하는 것이 큰 덕으로 이어집니다. 10월 용띠분께 꼭 권해드리고 싶은 일은 오래 미뤘던 일이나 염려로만 가득했던 일에 한번 도전해보는 것입니다. 이달에는 작은 용기가 큰 열매로 맺힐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또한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와의 정을 돈독히 하는 것도 잊지 않아야 할 중요한 실천입니다. 나눔과 배려, 그리고 진심을 담은 한마디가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가운데 으뜸은 예상치 못한 금전의 기쁨이나 새로운 인연이 다가오는 일입니다. 오랫동안 바랐던 소식이나 기다림 끝에 맞이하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와 마음을 환하게 밝혀줄 것입니다. 또한 중요한 계약이나 새로운 시작에서도 좋은 방향성과 행운이 따라붙으니 망설임보다는 적극적인 자세가 복을 불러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갑자기 설레거나 누군가 먼저 도움을 요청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기회가 찾아올 때 선뜻 먼저 손 내밀면 평소보다 더욱 큰 행운과 복이 이어집니다. 실제로 이 시기에는 작은 선행 하나가 2배, 3배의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니 적극적으로 응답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점이라면 혹시 마음이 조급해질 때마다 잠시 숨 고르기를 하며 자신을 돌보고 주변의 소중한 이들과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런 시간들이 오히려 큰 복으로 돌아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시기엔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주어진 일을 하나씩 해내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제 64년생 용띠의 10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10월은 가을의 깊이가 물씬 느껴지는 시기로 용띠분들께는 푸른색과 밝은 황토색이 가장 큰 복을 불러오는 색상입니다. 먼저 푸른색은 하늘처럼 맑고 시원한 기운을 지니고 있어 스트레스나 조급한 마음을 다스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음의 여유가 깃들면 보는 눈이 넓어져 뜻밖의 좋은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밝은 황토색은 땅의 부드러운 기운을 담고 있기 때문에 안정과 실속을 더해줍니다. 갑진년생 용띠에게 올해는 성장의 기운이 넉넉하게 깔려 있습니다. 그 위에 10월의 밝은 기운이 더해지니 바람결이 부드럽게 느껴지는 들판처럼 무거운 마음도 가벼워지고 생각이 명쾌해지는 때입니다. 올해는 뿌리 내리고 싹 틔우는 힘이 강한 해이니 그 저변 위에 10월은 햇살을 듬뿍 받는 느낌으로 용띠분들에게는 한층 더 희망찬 시간으로 다가옵니다. 이번 달 사주 흐름에서는 따뜻한 햇살과 알맞은 비가 어우러진 밭처럼 용띠의 재물복이 한껏 살아나는 구조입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도드라지게 돌아오고 주변의 마음도 부드럽게 풀려갑니다. 특히 64년생 용띠분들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신뢰 덕분에 뜻하지 않은 곳에서 금전적 도움이나 든든한 지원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제안이나 협력이 들어올 때 망설이지 말고 한 번 더 귀 기울이면 그 속에 생각지도 못한 소득이 숨어 있습니다. 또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나 모임이 더욱 소중해지는 시기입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을 나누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 여기는데 이번 달은 작은 선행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금전의 흐름에 긍정적인 물줄기를 만들어줍니다. 조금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마음에 잠깐의 쉼표를 찍어두시면 좋겠습니다. 매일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며 스스로에게 수고했다고 다독여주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운은 더 오래 머무릅니다. 용띠분들이 가진 원대한 꿈과 포용력, 그리고 올해와 이번 달의 밝은 기운이 힘을 합치는 시기이니 겁내지 말고 한 걸음씩 용기 내어 나아가신다면 금전적인 기쁨은 물론 마음의 평화도 함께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4년생 용띠의 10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5일과 27일입니다. 64년생 용띠분들의 10월은 산과 강이 한데 어우러져 맑은 바람이 솔솔 부는 들판처럼 평온하면서도 여유로운 기운이 감돕니다. 올해 흐름을 보면 나무의 푸른 잎이 올라올 때처럼 새로운 변화가 자주 일어났지요. 그런 변화들이 이달에 이르러서는 알찬 열매로 맺히기 시작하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10월에는 더욱 밝고 따스한 기운이 용띠분들을 감싸주니 마치 아침 햇살이 산등성이를 포근히 데워주듯 마음에도 따뜻함이 번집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흐름을 살펴보면 평소보다 손에 들어오는 복이 많아지고 놓쳤던 작은 기회들까지도 다시 찾아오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모든 것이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성실함과 배려가 꽃으로 피어나고 열매가 되어 돌아오는 모습이지요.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의 법칙처럼 내가 베푼 작은 선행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 지나가는 이웃에게 건넨 미소까지도 이달에는 금전적인 행운으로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용띠분들은 늘 책임감 있고 강인한 기운을 지녔기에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무거운 짐을 묵묵히 짊어지곤 하셨지요. 이 달에는 그동안의 노력이 소중한 결실로 맺어지니 스스로를 칭찬하고 마음을 활짝 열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10월에는 가족이나 친한 친구와 함께 작은 나눔을 실천하면 그 복이 2배, 3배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투자나 계약을 고민하는 분들에게도 5일과 27일이 좋은 소식이 따라오는 날이니 그날에는 중요한 결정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혹시 금전적으로 조금 답답함을 느끼셨던 분들도 이달에는 주변의 도움을 자연스럽게 받을 수 있으며 생각보다 쉽게 해결책이 찾아옵니다. 걱정이나 불안이 생길 때는 잠시 숨을 고르고 조용히 마음을 다잡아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듯 우리가 밥을 차근차근 씹어 먹으면 소화가 잘 되듯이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하루하루를 따뜻하게 보내다 보면 내가 원하는 기쁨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답니다. 이달의 좋은 기운은 건강에도 함께하니 아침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 그리고 편안한 마음가짐만으로도 스스로가 더욱 밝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용띠분들의 선한 영향력이 가족과 이웃에게 고스란히 전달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가 받은 복을 함께 나누는 작은 실천이 더욱 많은 금전적 복과 즐거움을 불러온다는 점입니다. 이번 10월 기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